내사랑초여 맨드롱 세계로 함께가요. 초여 월드예요. 오늘 보시는 유튜브는 얼굴 한번 보지 않았고 전화통화 한번 하지 않고 수년을 오로지 초여 사랑에 예쁜 리뷰 보내주신 초여사랑님에게 감사의 마음 전하기 위해 유투브 한 편을 만들었습니다. 수년을 톡으로 주고받기만 했다면 리얼 하시겠지요? 이 엄청난 정성, 감사함 왜 표현을 다 하겠어요? 유튜브를 통하여 진심으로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유투브 업로드 하나 올리는 걸로 감사의 마음을 모두 전할 수가 없어요. 정성 가득 예쁜 리뷰 감사 감사 사랑합니다. 초여샘과 초여월드가 결코 짧지 않은 삼십 년의 시간들을 오로지 건강 담은 친환경 그릇을 연구 개발하여 올 수 있었던 것은 초여사랑님들의 초여도예 사랑 덕분이었죠. 삼겹살, 라면 기름도 세제 없이 휘리릭 씻어지는 초여 친환경 그릇을 사랑하시는 초여사랑님들이 전국에 많이 계시죠. 요리는 정말 좋아하는데 설거지는 모두 싫어하시죠? 삼겹살, 오리고기도 세제가 필요 없는 초여 친환경 그릇 만나서 설거지까지 좋아하게 되었다고 메시지 주시죠. 요리하려면 메뉴 생각하고 시장 보러 가기 위해 날씨 상태, 시간 맞추어야 하고 시장 보고 와서 냉장실, 냉동실 챙겨 넣고 생선, 해조류는 바로 따듬어 넣어야 하는 일만 해도 바쁘고 가족들과 함께 맛나게 먹으려고 장 보고 와서 피곤함도 접어두고 다듬고 씻고 볶고 가족들 배고플까봐 빛의 속도로 상차려 배고파 기다리는 가족들 눈치 보면서 잠깐 멈춤 외치고 여러 번 찰칵 찰칵 컷 하시면서 보내주시는 정성. 한상 차려 드시고 난 후 설거지할 때 지쳐버리는 일상들만 해도 지치는 일인데 초여월드에게 상차림 사진 보내주시고 초여 덕분에 행복하고 즐겁다고 메시지 주시고 톡 주실 때 가슴이 찡하지에. 오로지 내사랑 초여 맨드롱 초여도예가 세계로 가기를 바라시는 맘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꼭 초여도예가 전 세계인이 건강 행복해질 수 있도록 초여사랑님들과 함께 할게요.
유투브 하면서 제일 많이 떠오르는 단어가 생겼어요. 유투브 업로드할 리뷰 사진 고르다가 초여월드 혼자서 저절로 계속 중얼중얼 하는 게 있지요. 뭘까요? 고맙고 또 고맙고 감사 또 감사. 감사라는 단어로 표현하기 너무너무 부족하지요. 얼굴 한번 보지 못하고 전화통화 한번 하지 못했는데 유투브 한편으로 표현하기에 모자라지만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정성가득 예쁜 리뷰 보내주신 초여사랑님께 감사의 마음 다시 한번 전하며 내 사랑 초여 맨드롱 세계로 함께 가요. 다음에 만나요.